사십오 세 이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건강검진 항목. 오늘은 사십오 세 이후 건강관리에 있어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건강검진 항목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세는 신체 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기인 만큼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검진 항목은 심혈관 질환 검사입니다. 사십오 세 이후에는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혈압 측정, 심전도 검사 등을 통해 심혈관 건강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생활습관 개선 및 약물 치료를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암 검진입니다. 사십오 세 이후에는 암 발병률이 높아지므로 정기적인 암 검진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등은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이 높으므로 국가 암검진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거나 필요에 따라 추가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당뇨병 검사입니다. 당뇨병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복 혈당 검사, 당화혈색소 검사 등을 통해 당뇨병 위험을 조기에 파악하고 식습관 개선, 운동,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관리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골밀도 검사입니다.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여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골밀도 검사를 통해 골다공증 위험을 확인하고 칼슘과 비타민 디 섭취, 운동 등을 통해 골다공증을 예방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간 기능 검사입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손상되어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 기능 검사를 통해 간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과음, 스트레스 등을 줄여 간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눈 검사도 잊지 마세요. 사십오 세 이후에는 노안, 백내장, 녹내장 등 눈 질환 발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정기적인 눈 검사를 통해 시력 변화를 확인하고 눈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은 단순히 질병을 발견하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십오 세 이후 건강검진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